예, 반갑습니다. 로또배기입니다. 보셨죠? 참 대한민국이 쪽팔려서 참 국민으로서 참 안타깝고 그렇습니다. 예. 그 거짓으로 불법으로 자행된 그런 서류부터 시작해서 헌재에서 하는 짓, 사법부에서 하는 짓, 행하는 짓, 국회에서 하는 짓, 경찰, 군인 할 것 없이 전부 하는 짓 너무나 개탄스럽고요. 로또에 뭐라 했습니까? 국민저항권요? <laughs> 개나 줘버렸어요. 응? 그만이 떨어져갖고 관절가 떨어져갖고 그것을 응원한다고 뭐가 되는데 뭐가? 그래, 오죽 답답하니까 가 했겠지. 하려면 시위는 홍콩처럼 했어야지. 홍콩 봤죠? 엄마 무시하게 나와가지고 노란 모자, 어? 너희들 흔히 프레임씨하고 까버린 백골단 흰색 모자 노란 모자 할 것 없이 다 쓰고 나와가지고 최루탄 생각해가지고 어? 보안경까지 다 끼고 나와가지고 그랬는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국민저항권요? 정상적인 국가에서나 통하는 국민저항권입니다. 법도 개무시하는데 무슨 법이 지켜져요. 국민저항권이 있어. 어? 로또배기가 뭐라 했습니까? 홍콩 99.9%를 안 했습니까 내가? 자, 뭐 1라운드는 그렇게 돼서 그렇게 됐어요. plan A, B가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내가 체포가 안 되고 20일 이후까지 해서 뭐 어떻게 한다, 뭐 이게 있었을 거고, 두 번째는 뭐 내가 체포당해서 뭐 수사를 받고 뭐 어떻게 한다, 뭐 이게 있겠지만은, 로또배기가 개인적으로 걱정하는 거는 살자 당하지 않을까, 이게 굉장히 걱정입니다. 영화가 현실 같고 현실이 영화 같은 그런 사건, 그리고 의문사 당하는 것들 많죠. 예. 그래서 체포는 되되 왜 그들이 체포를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끌어내려갖고 안 기다리고 헌재 안 기다리고 헌재 가봤자 무조건 100% 그겁니다. 100% 탄핵입니다. 로또배기가 봤을 때는. 근데 그렇게 안 가고 왜 끄집어내서 대통령 입을 막으려 할까?
왜? 이것만 하면 깨어납니다. 뭐겠습니까? 자기들이 구리는 데 있고 자기가 잘못을 했고 자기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 한 사람 막아야 되는 거예요. 입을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강제로 집회에서 끄집어 내리려고 하고 입을 막으려고 한 거예요. 국민 여러분, 모르겠습니까? 세상 돌아가는 거 안 보여요? 그리고 또 누가 댓글에 남겨놨더라고요. 남편한테 얘기했는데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냐고. 그래 얘기한대요. 이혼하고 싶대요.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정치는 경제랑 직결됩니다. 그럼 경제는 누구랑 바로 직격탄 먹습니까? 국민입니다. 당신이고 접니다. 근데 하나도 연결 안 돼 있다고요? 남의 얘기라고요? 그 프레임 씌운 겁니다. 프레임에 넘어갔습니다. 넘어가셨어요. 아, 국회의원들 맞은 사람, 와, 나 보기 싫어. 아, 나는 신경도 안 쓸래. 그런 프레임을 씌운 거예요. 외국 한번 보십시오. 안 그래요. 정치에 엄청 관심 있습니다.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왜 그러냐? 내 삶이랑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게 정치니까. 자, 하나 예로 들어볼까요? 아, 그거 나랑 상관없어. 50km 가세요. 이건 구간 단속 구간입니다. 네, 앞으로 큰 소리 내지 마세요. 소음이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연결 안 됩니까? 자, 당신들 카카오톡 이제 퍼 나르는 거 바로 하겠어요. 그거요. 국민 자유, 그 다음에 그걸 다 침범한 겁니다. 법이 아니에요. 당신들 공산국가에 살고 있다고. 에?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이용한 공산주의에 살고 있다고요. 당신들 지금. 왜 깨어나지 못합니까? 왜? 그래서 로또배기도 광화문 갔다 왔잖아요. 내가 얘기 가면서 뭐랬습니까? 전광훈 목사가 좋아서 가는 것도 아니다. 어? 누구 보고 가는 거 아니다. 오직 대통령 하나만 보고 가서 이 답답한 마음, 나도 이 국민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한번 보여주고 온 거예요. 함께 한 겁니다. 왜? 자유민주화 운동 마지막이니까.
이젠 다시는 없으니까. 왜 다시는 없냐? 윤석열 대통령이 이겼을 때 이제 더 이상의 진짜 자유민주화 운동, 민주주의 운동은 없죠. 왜? 뿌리 뽑을 거니까. 그리고 반대로 다른 사람이 집권을 하게 되면 다 묻히죠. 부정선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부정선거 의혹 전 세계적으로 난리잖아요. 독일 모르죠? TV 안 나오죠? 독일 국회 해산됐습니다. 부정선거 때문에. 루마니아는 어떻고요? 이라크, 키르기스탄 어떻게 됐습니까? 대통령 잡혔다가. 응? 들고 일나가지고 갈아엎어갖고 그 감옥에 있는 거 해갖고 그 사람 다시 대통령 됐잖아요. 또 미국은 어떻습니까? 트럼프. 조 바이든하고 해가지고. 어? 미국이 부정선거 어마무시하더만요. 어? 협박해서 표하고 돈 줘갖고 강제로 가져가고 한 사람이 여기 저기 세 군데나 다 하고, 어? 뭐 21세기에 무슨 부정선거가 있냐고요? 아, 찾아보세요. 찾아보고 그런 말을 하라고요. 찾아보고. 이제 홍콩 되기 일보 직전인데 그나마 제가 희망을 가지는 건 미국 트럼프랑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 안 됐으면 우린 그냥 공산화 됐어요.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님 저렇게 비상계엄 안 했을 겁니다. 못하죠. 도와줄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예? 도와줄 세력이 없는데 어떻게 하냐고요. 참 안타깝고요. 이제는 대통령 안위를 걱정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없겠지만 만약에 살자를 당한다, 살자라고 나왔다, 그럼 100% 살자시킨 겁니다. 어떤 세력이, 뭐 어떤 세력도 아니죠. 뭐 많죠. 화교 세력들. 박정희 대통령 때처럼. 지금요, 지금 막지 못하면요, 국민들 들고 일어나지 않으면요, 그냥 공산화 되는 겁니다. 어어어 하다 공산화 되는 거예요. 지금 정신 못 차리고 그냥 많아요.
로또배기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저렇게라도 알려야죠. 왜 로또배기가 이 사람이 맨날 로또만 하고 로또만 하는 사람이 갑자기 왜 정치 얘기를 하는 거야? 머리 아프네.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조금이라도 알리고 싶은 거예요. 깨어나시라고. 로또배기 눈에는 보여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되면 물론 미국이 가만히 있진 않겠지만 눈에 보입니다. 로또배기 왜 그럴까요? 정치에 왜 관심을 가질까요? 내 삶이랑 직격탄이니까. 나랑 상관없어가 아니에요. 그런 프레임 깨세요. 당신들 삶에 바로 적용되는 게 정치라고. 그렇기 때문에 바른 사람, 똑똑한 사람, 그런 일꾼을 뽑아야 된다고요. 도둑놈 새끼를 뽑는 게 아니고. 지금은 뭐 뽑고 싶어도 뭐 좌지우지 해버리니까 어떤 세력이. 그렇게 나라가 쓰고 왔습니다. 그걸 칼을 빼든 게 윤석열 대통령이고요. 지금 MBC하고 어떤 담화문을 글 적히는 거 보세요. 화교에 댓글 부대가 적는 거 한번 보라고요. 그 대한민국 국민이 쓸 글인지, 대한민국 국민이면 대한민국 대통령, 국민으로 뽑은 대통령을 왜 모함하고 비난하고 까냐고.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예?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다 화교 공작이라고. 화교 공작. 로또배 가만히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 구간단속, 언제부터 구간단속이 있어? 저거 왜 그렇지? 뭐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뭐 지반이 약하니까 여기는 이렇게 가세요라는 그런 게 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냥 고속도로에도 그냥 구간 단속이야. 여기서는 100km. 그 이후에는 100km 갑니까? 그래 안 가요. 막 밟아요. 구간 단속 필요 없는 겁니다. 예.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예방접종도 마찬가지고요. 예? 예방접종 왜 합니까? 안 걸리려고. 안 걸려요? 예방이라는 거 그게 안 걸리게끔 하는 게 예방입니다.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근데 어때요? 걸리죠? 걸리죠? 왜 걸릴까요? 어? 로또배기는요, 코로나 주사 하나도 안 맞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다 취소됐죠. 우리나라만 모르죠. 네? 다 문 닫았습니다. 백신. 예? 부작용이 너무 심해서.
당신들 큰일 날 뻔했다고요. 그리고 그 부작용이 일어나고 있고요. 지금. 이게 음모론입니까? 이게? 이게 음모론이에요? 우리나라에 화교 없습니까? 중국인 150만 명이 넘었습니다. 당신들 옆에 보면 중국인들 있어요. 중국인 척 안 합니다. 화교 2세, 3세는 대한민국 사람이랑 똑같아요. 근데 내는 뭡니까? 중공, 중국. 겉모습만 대한민국 사람이에요. 그 댓글 부대하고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홍콩. 홍콩 어떻게 됐어요? 홍콩. 다 잡아먹혔죠? 에? 지금 밤에 몰래 적는 그거밖에 못한대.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 다 떠나갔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재인이 당선됐을 때 이민 많이 갔습니다. 근데 그보다 더한 다시는 자유민주주의 찾을 수 없는 그런 세력이 준비하고 있다고요. 로또도 보면서 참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그냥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정부에서 말하는 게 당첨자 수 2월 되지 않게 해라. 그렇죠. 한 번, 두 번만 인정한다. 나머지 2월 인정 안 한다. 그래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2월이 안 되죠. 그죠? 그러니까 계속 당첨되게끔 이렇게 사람들한테 퍼주는 건 줄 알았어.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떤 세력에 의해서 지배를 당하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에 충격 먹었잖아요. 로또배기가. 로또 유튜버지만은 거기에 충격을 먹은 거예요. 진짜. 1152회 보시기 바랍니다. 그 주에 연금복권 보시기 바랍니다. 똑같습니다. 번호가. 똑같아요. 조도 안 틀려. 보너스 번호 5번인데 조가 5조야. 이거 우연인 것 같습니까? 로또배기가 생각했을 때는 100%입니다. 우연 아닙니다. 네, 우연 아니고요. 지금 트럼프 집권, 대통령 집권 5일 남았는데 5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나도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진짜 그 뒤에는 정말 대박나는 결과가 있는데 조선 대박날 거고요. 그 다음에 원전 대박날 거고요. 우리나라의 새로운 먹거리입니다. 미국과 MOU 체결 끝까지 가는 거. 근데 다 막고 있죠. 도대체 대한민국 잘 가길 바라면, 대박나길 바라면, 우리 젊은 애들이 먹고 살게끔 만들려면 이거 거부할 이유 없어요. 이거 막을 이유 없습니다. 근데 다 막았죠. 왜 그럴까요? 제발 눈을 뜨고 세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알고 느끼고 있는 것들이 진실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항상 생각하시고 넘어가지 마시고 찾아보시고 직접 찾아보시란 말이에요. 그럴 때 내 지식이 되는 거고 내 것이 되는 거고 그런 겁니다. 로또배기가 왜 관심이 갈까요? 저도 40대입니다. 올해 40으로 됐습니다. 예, 범뛰고요. 예. 근데 지금 로또배기가 3명의 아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예, 그죠? 3명의 아빠입니다. 예. 걔들 미래를 생각하고 걔들 살아갈 걸 생각하니까 그냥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은 그냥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예. 이 돌아가고 있는 현실. 로또 유튜브나 어떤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생각이 깨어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 일을 자기 유튜브면서도 그게 아닌 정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알리려고. 뚝돌TV도 마찬가지고 무비서커님도 마찬가지고 그런 겁니다. 그분들이 더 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고요. 기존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다 하지만은 다 자기 구독자 수 나가는 걸 생각하면서도 하는 거예요. 왜? 알려야 되니까. 이게 진실이고 이게 팩트고 이게 정의고 이게 바른 거니까. 모두 많이 알려주시고요. 1라운드는 땡땡 됐고 이제 2라운드 시작인데요. 제발 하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제발 윤석열 대통령님이 살자 당하지 않게 잘 지켜주시길 바랄 뿐입니다. 이제 미국이 VOA 봤는데 거기서 선을 넘지 마라 그랬습니다. 미국에서 선 넘는 행동을 하지 마라 했는데 선을 넘었죠. 예, 선을 넘었고 어마무시한 사람들이 들어갔다는데 그 중에 제가 봤을 때는 경찰 별로 없습니다. 예, 경찰 별로 없고요. 지금 이런 자경화가 아니고 공산화입니다. 공산화. 엄청 많은 공산화가 됐습니다. 예. 로또배기도 참 죄를 뉘우칩니다. 문장이를 뽑았고 그 다음에 4년, 2년 동안 공산화가 진행되고 있고 그래 돼 있다. 뭐 그랬을 때도 로또배기가 알고는 있었어요. 알고는 있었는데 많이 알리지 않았던 게 너무 큰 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항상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항상 생각을 하십시오. TV에 보이고 뭐 알고 있는 지식이 진실일 수도 진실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그걸 항상 염두에 두고 어디로 치우치지 마시고, 제가 올해 부록이 됐습니다. 부록이라는 건 어디에 치우치지 않고 이쪽에 좌우치지 않고, 그죠? 바로 서는 겁니다. 그게 부록인데, 로또베이가 생각했을 때는 윤석열 대통령이 맞다. 그리고 지금 나라가 돌아가는 게 공산화가 99% 다 됐다. 이제 1% 대통령, 그리고 주한미군, 그리고 우리 국민만 넘어가면 끝난다. 끝나는데 주한미군이 주둔해 있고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확답하기 어렵지만 50대 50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심각한 상황입니다. 당신들 삶의 정치는 바로 직격탄이라는 거, 핵폭탄을 맞는다는 거, 그거를 염두에 두십시오. 그게 진실입니다. 당신들이 주인이잖아요. 주권 행사하는 거. 주인이기 때문에 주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세력이 도둑질을 했고 당신들 주권은 침탈당했고, 그래서 그걸로 된 사람들이 자리에 있지 않아야 될 사람들이 자리에 있고, 그게 사법부, 입법부, 행정부 다 들어가서 지금 이 상황이 왔고, 국민들이 관심을 안 가졌기 때문에 이 상황이 왔습니다.
당신들 책임도 모면할 수 없다는 거. 저도 책임을 모면할 수 없다는 겁니다. 후대에게 자유민주주의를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된다면 이거는 저항권을 넘어 항쟁이 시작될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고요. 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해야 되고 내 자식들한테 자유민주주의를 물려줘야 되고 그런 부끄러운 세대가 되기 싫으니까 로또배기는 그렇게 될 겁니다. 모두들 많이 깨우치시고요. 정치는 나랑 상관없는 게 아니라 바로 직격탄을 맞는다. 바로 총을 바로 직격탄으로 들어온다는 거. 그걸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멸공 멸화!